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모화트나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수호 드루이드 입문자 가이드를 준비해왔습니다. 드루이드는 게임 내 유일하게 네 가지의 역할 특성을 가진 클래스인데요. 그중 방어 담당인 수호 드루이드, 줄여서 수드 또는 곰탱이라고 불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인 운영법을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만든 가이드입니다. 어, 물론 제 개인적인 플레이 경험이 반영된 내용이라 참고용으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수드는 전사처럼 분노라는 자원을 사용합니다. 이 분노는 적을 평타로 때리거나 내가 피해를 입을 때 생성되고, 스킬도 크게 보면 분노를 생성하는 스킬과 분노를 소모하는 스킬로 나뉩니다. 그래서 수드는 굉장히 직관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분노를 모으고 그걸로 방어 기제를 돌리는 구조죠. 대표적으로 분노를 생성하는 스킬에는 짓이기기와 난타가 있고, 분노를 소모하는 스킬에는 무쇠가죽과 광포한 재생력이 있습니다. 운용 방식은 간단합니다. 짓이기기와 난타로 분노를 수급하고 무쇠가죽으로 방어도를 올리고, 피가 많이 빠진 상황에서는 광포한 재생력을 사용해 체력을 회복하면 됩니다. 다른 탱커 직업들과 비교해 봤을 때 조작 난이도나 운영 난이도 면에서 가장 쉬운 탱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탱커 입문자분들께 수드를 추천합니다. 그럼 이번엔 수드의 주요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킬을 살펴보기 전에는 수드는 영웅 특성에 따라 두 가지 트리로 나뉩니다. 발톱의 드루이드 트리와 엘룬의 대행자 트리인데요. 각각은 중심이 되는 스킬과 운영 방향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먼저 발톱의 드루이드 트리는 짓이기기, 난타, 후려갈기기와 같은 공격 스킬을 강화해 부족한 딜링 능력을 높여주는 특성입니다. 반면 엘룬의 대행자 트리는 달광산이라는 스킬을 강화해줘서 생존력을 더 높여주어서 안정적인 탱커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정리하자면 발드는 딜링에 특화된 트리, 엘룬은 생존에 특화된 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가이드는 쐐기 던전 기준으로 구성될 만큼 안정적인 생존 플레이가 중요한 엘룬 트리를 중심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간단하게 수도의 주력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게 되는 스킬인 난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스킬은 주변 모든 적에게 광역 피해를 입히는 광역 딜링 스킬인데요. 또한 도트 디버프도 남깁니다. 이 디버프는 최대 삼 중첩까지 쌓이고 중첩이 많아질수록 피해량이 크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특성 중 피해 광란을 통해서 도트 피해가 들어갈 때마다 분노가 자동으로 생성되고 대지의 파수꾼, 상처 찍기를 통해서 받는 피해도 크게 줄여집니다. 다음은 짓이기기입니다. 이 스킬은 단일 대상 공격기로 분노 수급량이 매우 크기 때문에 쿨마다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핵심 스킬입니다. 딜과 자원 수급을 동시에 책임지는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난타와 같이 많이 쓰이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달빛 섬광, 줄여서 달섬이라고 불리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도트형 원거리 스킬인데요. 특성 중 은하의 수호자를 통해서 확률적으로 자동으로 달섬이 시전되기도 하고, 이때 따로 달섬을 쓰게 되면 공격력이 크게 증가되고 분노 수급 효과까지 덤으로 가져옵니다. 어, 웬만하면 일반 달섬을 쓰는 것보단 은하의 수호자가 발동이 되면 때만 달섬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분노를 소모하는 스킬에 대해 알아볼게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무쇠가죽, 광포한 재생력, 후려 갈기기입니다. 먼저 무쇠가죽은 수드의 기본 방어 스킬입니다. 분노를 소모해 일정 시간 동안 방어도를 크게 올려줘요. 특징은 중첩을 계속 쌓을 수 있습니다. 중첩이 많을수록 방어력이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분노가 생길 때마다 꾸준히 써서 중첩을 유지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중첩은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하나씩 사라지니 수시로 갱신해 주세요. 중첩을 계속 유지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특성 중 무쇠가시 때문인데요. 무쇠가죽을 쓸 때마다 올라가는 방어도의 일부를 적에게 피해로 반사시킵니다. 즉 방어도와 딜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광포한 재생력, 줄여서 광재라고 불리는데요. 어, 이 광재는 수드의 대표적인 자생 스킬입니다. 분노를 소모해서 오 초간 체력의 이십 퍼센트의 회복과 받는 치유량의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생존기가 없거나 위험한 순간에 사용하면 좋아요. 광재가 좋은 이유가 최근에 패치로 인해서 특성 중 타고난 결의나 활기 회복 덕분에 수드의 자가 회복 능력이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후려갈기기는 분노를 소모해서 단일 대상에게 피해를 주는 딜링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사용 빈도가 매우 낮은 편인데요. 그 이유는 무쇠가죽이나 광포한 재생력 같은 생존 스킬에 분노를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후려갈기기는 여유가 있을 때 혹은 딜이 필요한 순간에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수드의 주요 쿨기 스킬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드의 메인 쿨기인 화신입니다. 이 스킬은 일정 시간 동안 광포한 곰으로 변신하여 수드의 주요 능력들이 대폭 강화됩니다. 화신 스킬과 연관된 특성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광포한 유린 특성 때문에 진내기기 난타의 쿨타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더 자주 쓰게 되어 분노 수급이 매우 빨라집니다. 두 번째는 광포와 끈기 특성으로 무쇠 가죽의 분노 소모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되고 광포한 재생력의 쿨타임도 오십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방어기제와 회복기를 더 자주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광포와 폭주하는 공격성 특성으로 가속이 십오 퍼센트 증가해 전체적인 딜사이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화신 우르속의 수호자는 기존에 있던 광폭화 스킬이 화신으로 변경이 됩니다. 원래 십오 초였던 지속시간이 삼십 초로 증가되고 진내기기가 최대 세 명의 적을 동시에 타격해 광역딜 효율까지 챙기게 되죠. 여기에 최대 생명력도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안정적인 운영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르속의 인도 효과로 인해 분노를 사용할 때마다 화신 쿨타임이 일 초씩 감소합니다. 자주 분노를 소비하면 화신의 쿨이 빨리 돌아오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어, 정리하자면 화신은 수드의 딜, 방어, 회복, 분노 수급까지 전방위로 강화해주는 핵심 쿨기이며 쿨타임도 생각보다 빨리 돌아오게 되어서 사이클 운용 능력까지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달광선입니다. 이 스킬도 매우 중요한 스킬이죠. 이 스킬은 쿨타임이 일 분으로 비교적 짧은 쿨기인데요. 사용 시 자신의 위치에 달빛 광선을 소환하게 됩니다. 달광선이 생성이 되면 십일 초 동안 특화 수치가 증가하고 주변 적들에게 지속 피해, 자신에게는 지속적인 생명력 회복을 줍니다. 편하게 회복력 스킬이라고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주의할 점은 달광선은 고정용 스킬이기 때문에 한번 깔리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빅불 구간에는 몹들이 모이는 타이밍에 쓰셔야 합니다. 다음은 잠자는 자의 분노입니다. 이 스킬은 여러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용 시 팔 초 동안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감소하고 동시에 주는 피해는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거기에 생기흡수 이십 퍼센트 효과까지 붙어서 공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받는 피해의 일부를 적에게 반사하기 때문에 생존기이자 딜링 보조 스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스킬도 쿨타임이 짧은 편이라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어, 여러 가지 능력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광포한 재생력 스킬과 시너지가 좋다고 생각해서 광재랑 같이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의 경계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스킬은 십오 초 동안 모든 단일 공격 스킬의 이십 퍼센트 피해량을 주변 아군의 치유량으로 전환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딜을 하면서 파티원에게 힐이 들어가는 힐 보조 스킬입니다. 특히 빅풀 구간에서 화신과 함께 쓰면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화신 상태에서 진리기기가 최대 삼 타겟까지 공격하니까 그만큼 자연의 경계로 힐 효과도 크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화신과 자연의 경계를 묶어서 매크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야생의 정수 스킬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스킬도 설명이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수드 관점에서는 조화 보너스와 회복 보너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조화 보너스는 조화 주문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됩니다. 즉 달빛 성곽 데미지 증가는 물론 난타까지 강해집니다. 난타가 해당되는 이유는 영웅 특성 엘룬의 대행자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복 보너스는 치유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광폭한 재생력, 달광산 같은 회복 스킬의 효율이 올라갑니다. 야생의 정수의 쿨타임은 오 분으로 길지만 지속시간이 사십오 초로 꽤 깁니다. 세기를 한 판 도는 동안 보통 대여섯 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쿨이 길다 보니 잊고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생의 정수와 화신을 묶어서 딜 스킬을 몰아치면 딜 상승 체감이 꽤 크게 됩니다. 다음은 수드의 생존기 및 육딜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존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무 껍질은 십사 초 동안 적으로부터 받는 모든 피해가 감소하고 받는 치유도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특성 중 나무 껍질 관련 패시브를 선택하면 피해 감소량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되어서 강력한 공격도 한층 가볍게 넘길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생존 본능입니다. 생존 본능은 꽤 좋은 생존기라고 생각합니다. 삼 분의 긴 쿨타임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효과가 좋은데요.
이 스킬을 사용하면 육 초 동안 받는 모든 피해를 육십 퍼센트 감소시켜 줍니다. 광역 폭딜이 확실하게 들어오는 구간이나 네임드의 강력한 기술을 막아줄 때 좋으며 힐러가 잠깐 공백일 때 위기 상황을 넘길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은 쿨타임이 삼 분으로 긴 만큼 마구 쓰기보다는 꼭 필요한 순간에 아껴주는 게 좋습니다. 어, 다음은 공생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스킬은 파티원 한 명에게 걸 수 있는 버프형 스킬인데요. 신성기사의 봉화와 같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킬은 힐러가 힐을 주거나 광재로 자신을 치유하면 유대를 맞은 아군도 치유량의 십 퍼센트만큼 회복됩니다. 반대로 유대를 맺은 아군을 치유하면 그 치유량의 팔 퍼센트가 내 체력으로 돌아옵니다. 이 효과 덕분에 수드와 대상자 서로의 생존력을 상호 보완하게 되는 구조예요. 물론 힐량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 광역 피해가 잦은 쐐기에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수도의 군중제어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스킬은 행동 불가의 포효입니다. 이 스킬은 모든 적을 삼 초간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드는 광역 씨씨기인데요. 중요한 점은 적이 피해를 받으면 이 효과가 바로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짧은 광역 차단기로 활용하거나 몹의 시전을 끊는 용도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우르솔의 회오리와 태풍 스킬인데요. 이 두 스킬은 거의 세트처럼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먼저 우르솔의 회오리를 보면 지정한 위치에 십 초 동안 회오리를 생성하고 몹이 회오리를 벗어나려 하면 한번 중앙으로 강제 끌려옵니다. 그리고 태풍은 전방으로 적을 밀쳐내는 스킬인데요. 두 스킬의 조합에서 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우르솔의 회오리를 몹을 묶고 그 다음 태풍을 써서 밀쳐낸 뒤 몹들이 다시 강제로 회오리 중앙으로 끌려오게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몹들이 제대로 스킬을 못쓰고 잠시나마 무력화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쐐기 던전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씨씨기 조합입니다. 다음은 이동 증가 util 스킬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쇄도의 포효, 통칭 세포는 십오 초 동안 모든 내 아군의 이동 속도를 팔 초간 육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스킬입니다. 네임드 패턴 회피나 위치 이동이 필요한 순간 또는 파티 전체가 도망쳐야 할 위기 상황 등에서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쐐기 중간에 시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 쿨마다 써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개인 이동기 스킬인 질주입니다. 이 스킬은 십 초 동안 표범 형상으로 변환되면서 이동 속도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 개인 이동 유틸리티입니다. 주의할 점이 있다면 질주를 쓰게 되면 자동으로 표범 형상으로 변환되기 때문에 탱킹 중에는 상황을 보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영웅 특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즌도 일 시즌과 똑같이 쐐기에서는 엘룬의 대행자 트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그 이유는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생명 회복에 최적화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특성의 핵심은 달광선을 강화해주는 패시브들이 모여있다는 점인데요. 끝없는 달빛은 달광선이 적에게 주는 피해의 십 퍼센트만큼 생명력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엘룬의 분노라는 스킬도 있는데요. 이 스킬은 밑에 보시면 달빛 섬광을 쓰면 일정 확률로 삼 초 동안 추가로 광선이 생깁니다. 어, 이 광선은 광역 공격과 분노 자원 수급까지 해주기 때문에 딜과 자원 둘 다 챙길 수 있습니다. 달의 부름은 난타가 비전 피해 기술로 바뀝니다. 이 특성을 선택하는 이유는 다음 특성인 삭말월과 시너지가 맞기 때문인데요. 삭말월은 비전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달광선의 쿨타임을 감소합니다. 어, 즉 난타와 달섬을 많이 쓸수록 달광선의 쿨타임이 빠르게 돌아오겠죠. 마지막 줄에 있는 영원한 달은 달광선이 추가로 특화 십 퍼센트와 피해 삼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엘룬의 분노의 효과도 강화돼서 분노 획득량과 공격력이 동시에 상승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엘룬 트리는 달광선 스킬로 인해 딜, 생존, 자원 수급이 강화되어 세그에서 안정적인 탱킹에 도움이 되는 영웅 특성입니다. 이번에는 수드의 운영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오프닝은 야생의 정수와 화신을 함께 쓰고 진입합니다. 난타, 진이기, 달섬으로 몹들의 어그로를 잡아주세요. 몹이 어느 정도 모이게 되면 달광선을 써주시면 됩니다. 분노가 생성이 되면 무쇠가죽으로 소모합니다. 여기서 무쇠가죽은 글로벌 쿨타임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저는 매크로로 진이기기와 무쇠가죽, 난타와 무쇠가죽을 함께 씁니다. 매크로는 영상 더보기란에 첨부하겠습니다. 스킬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난타, 두 번째는 진이기기, 세 번째는 달섬, 여기서 달섬은 멀리 있는 몹을 땡길 때 쓰거나 앞서 설명했듯이 은하의 수호자가 발동할 때만 쓰는 걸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휘둘러치기, 진이기기와 난타가 쿨타임일 때 필러기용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수두를 포함한 모든 탱커는 빅불 전에 생존기 사용이 필수입니다. 특히 수두는 초반에 무쇠가죽이 없기 때문에 생존기 없이 진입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는 화신과 야생의 정수, 자연의 경계를 매크로로 묶고 몹이 모이게 되면 달광선으로 생존과 어그로를 잡습니다. 달광선은 난타나 달섬 사용 시 쿨이 줄어들고 화신도 분노 소비 시 쿨이 줄어듭니다. 두 스킬 모두 쿨이 돌아오면 바로 사용해주세요. 그 이후에는 난타와 진리기기로 분노를 수급하고 무쇠가죽으로 꾸준히 소모해주세요. 그리고 위험할 때 생존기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언제 쓸지는 쐐기 경험을 통해 본인만의 타이밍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상으로 수호 드루이드의 가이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수두가 상향되면서 이용자 수가 많아졌는데요. 조작이 편한 탱커를 찾는다든가 튼튼함을 원하신다면 수호 드루이드를 추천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수두의 매력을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직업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